우리의 삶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삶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그 삶이 가장 잘 표현했던 말씀은 오늘 읽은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하나님 원하는 삶이시고 또 큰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 어떻게 살아야지요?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하나님 원하는 삶이십니까? 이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연 그 큰 뜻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참 깊고 깊은데 그 뜻이 우리는 너무 큰 것이고 또 너무 어려운 것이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처럼 너무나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다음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냐? 첫째, 마음을 다해라. 또 목숨을 다해라. 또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너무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우리가 살아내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대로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면 우리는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나 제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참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셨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면 우리는 넉넉히 사랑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힘듭니다. 실천하는 것 힘듭니다. 이웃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맡기면서 주님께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께서 은혜로, 풍성한 은혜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에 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이 시간에 왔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해 나간다면, 모양이라도 낸다면 여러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열매 맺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게 한다면 우리는 넉넉히 넉넉히 실천하며 이겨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 우리 삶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비춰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듯, 우리 힘으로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듯, 이웃을 우리 힘으로 스스로 사랑하지 못하듯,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우리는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이 문제 주님 앞에 넣어놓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여쭈고 또 도와달라고 은혜를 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새벽에 나간다면 주님은 넉넉히 넉넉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많은 선진들은 하나님 앞에 힘들 때 내어놓을 때 주님은 은혜로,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넉넉히 넉넉히 이겨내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